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뜬금이 진 어둠 속을 그대 왜 걷고 있네요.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그 만능혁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그것이 알고 싶다의 만능혁키. 그런데 말입니다. 자, 오늘 <laughs> 오늘 오늘 새벽에 업로드 됐었던 언박스 테라피 해외 유튜버 분께서 아이폰 텐에스와 아이폰 텐엑스에 배터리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제기했습니다. 한번 제 아이폰 텐에스도 한번 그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충전되고 있는 것은 아이폰 에스이 충전 잘 되죠? 자, 다음 아이폰 팔입니다. 충전 잘 됩니다. 자, 아이폰 텐에스 충전이 안 됩니다. 백오십사만 원 주고 샀는데 충전이 안 됩니다. 자, 여기서 터치 해볼까요? 충전조차도 안 됩니다. 지금 원래 이게 줄을 꽂고 나서 이렇게 화면을 터치하면 충전 그 차지가 뜨면서 그게 떴어야 되는데 충전조차도 안 됩니다. 뺐다가 다시 꽂아볼까요? 이제서야 되네요. 자, 다시 한번. 자, 다시 한번 아이폰 에스이 충전 잘 되죠? 아이폰 팔 충전 잘 됩니다. 아이폰 텐에스 충전 안 됩니다. 자, 아이폰 팔 충전 잘 됩니다. 아이폰 텐에스 충전 안 됩니다. 눌러보면 충전 안 됩니다. 이 문제가 자주 있어요. 이런 문제가 없는 줄 알았는데 제 폰에만큼은 없기를 바라면서 이 배터리 충전을 한번 꽂아봤는데 어떨 땐 되고 어떨 땐 안 됩니다. 이 백오십사만 원이나 주고 산 이 아이폰 텐에스 과연 애플에서 어떤 입장을 밝힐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폰은 백오십사만 원입니다. 어떻게 된 일인지 정말 알아보고 싶군요. 만능혁키와 더 재미있는 영상 그리고 다양한 정보 공유하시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만능혁키였습니다.